오늘 성경 말씀은 이사야 사십구 장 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입니다. 사람은 건망증이라는 것이 있어서 중요한 것을 잊어버리기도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어떠하실까요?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절대로 당신의 백성들을 잊지 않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십사 절, 오직 시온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시며 주께서 나를 잊으셨다 하였거니와. 여기서 시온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말합니다. 그러면 왜 시온은 하나님이 자신들을 버리셨다고 하는 것일까요? 그들이 처한 상황이 너무나 비참했기 때문입니다. 바벨론이 쳐들어와서 남유다는 폐허가 되었습니다. 예루살렘 도시는 망가졌고 백성들을 포로로 잡아갔습니다. 어른과 아이 할 것 없이 무참히 살해당했습니다. 여인들은 그들의 자녀들을 빼앗겨 버렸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원망하였습니다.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셨다. 주께서 나를 잊으셨다. 이 표현은 매우 심각한 표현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하나님이 언약을 깨뜨렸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언약이란 말 그대로 말씀 언, 약속 약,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약속입니다. 언약을 구체적으로 정의하면 하나님께서 믿는 자와 그 자녀들에게 약속과 사명을 주시기 위해 주권과 은혜로 세우신 연합을 뜻합니다. 이사야 오십사 장 십 절, 산들이 떠나며 언덕들은 옮겨질지라도 나의 자비는 내게서 떠나지 아니하며 나의 화평의 언약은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너를 긍휼히 여기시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화평의 언약을 주셨습니다. 그 언약의 내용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자비로 지키시며 그들을 떠나지 않으시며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겠다는 약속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십사 절에서 시온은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시며 주께서 나를 잊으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언약을 깨뜨리시고 부르짖어도 듣지 않으신다는 뜻입니다. 살다 보면 이런 일이 생깁니다. 왜 하나님은 내 기도에 응답하시지 않으신가? 왜 하나님은 나를 이런 곤경 가운데 빠뜨리시는가? 그런데 여기서 이스라엘의 불평은 단지 기도에 응답하지 않는 정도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아예 언약 관계를 깨뜨려 버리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신실하지 못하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정말 언약을 깨뜨리셨을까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시온이 고난당하는 이유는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김으로 하나님께 벌을 받은 것입니다. 앗수르가 침공하여 북이스라엘이 망하고 바벨론이 침공하여 남유다가 망한 것은 다 그들의 죄악 때문이지 하나님이 신실하지 않으셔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그렇게 벌을 받아 마땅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시온의 부르짖음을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오늘 본문 십오 절, 여인이 어찌 그 젖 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아무리 건망증이 심한 사람이라 해도 자기 젖 먹는 자식을 잊지는 않습니다. 물건을 아무데나 놔두고 깜빡 잊은 사람도 자기 아들, 딸을 잃어버리는 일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절대로 시온을 잊지 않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나 라고 불평할 때 하나님은 응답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히려 반성하지 않는 그들에게 벌을 더 주셔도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여인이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듯 하나님은 그들의 허물을 덮어주셨습니다. 시편 백삼 편 십삼 절에서는 아버지가 자식을 긍휼히 여긴 같이 여호와께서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나니 라고 하였습니다. 자식을 키우다 보면 때로는 자식들이 속을 뒤집어 놓을 때가 있습니다. 가끔이 아니라 거의 매일 그렇습니다. 어떤 때는 야단을 칩니다. 그런데 가끔은 자기도 얼마나 답답하면 저러겠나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자식에 대한 연민 때문입니다. 애는 애다 라고 생각하면서 부족한 부분을 그냥 이해해 주기도 합니다. 이것이 부모의 심정입니다. 어머니가 자기 배에서 낳은 자식을 대하듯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대하십니다. 이것이 언약적인 사랑입니다. 이것은 세상이 알지 못하는 사랑입니다. 세상은 언제나 엄격한 거래관계를 요구합니다. 내가 나에게 주는 만큼 나도 너를 그렇게 대하겠다는 것입니다. 세상에 공짜는 없다라는 말이 그런 방식을 대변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대하지 않으십니다. 엄마가 자식을 대하듯 대해 주십니다. 잘못한 자식이 더 큰 소리를 치는데도 오히려 나는 너를 잊지 않았어. 내가 너를 도와줄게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사랑이 바로 오늘 본문 십육 절입니다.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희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 하나님께서는 시온을 당신의 손바닥에 새기셨다고 하셨습니다. 그들의 이름 하나하나를 손바닥에 새겨 기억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단 한 사람도 놓치지 않고 잊지 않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손바닥은 우리가 자주 보는 신체의 일부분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내 등에 새겼다 하셨다면 느낌이 덜 올 것입니다. 우리는 등을 자주 보지 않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손은 자주 봅니다. 그래서 혹자는 뭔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으면 손에 써 놓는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다른 것들은 어디에다 두고 다닐 수 있지만 손은 항상 붙어 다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시온을 손에 새기셨다는 것은 절대로 잊지 않으시겠다는 의미입니다. 그렇게 손에 시온을 새겨놓고 하나님은 너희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당시 시온의 성벽은 완전히 무너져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눈앞에 시온의 성벽은 항상 서 있습니다. 시온은 자신의 무너진 현실을 볼 뿐이지만 하나님은 회복될 시온의 미래를 보고 계십니다. 그도 그럴 것이 우리 하나님의 손은 어떤 손입니까? 천지를 만드신 전능하신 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건져내신 구원의 손입니다. 그들을 광야 사십 년 동안 먹이신 능력의 손입니다. 바로 그 손에 우리의 이름이 새겨져 있습니다. 우리가 보기에 내 삶은 왜 항상 이 모양인가 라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너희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다. 나는 너를 새롭게 재건할 것이다. 내가 너를 고쳐줄 것이다. 나는 너희 인생을 바꿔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이렇게 약속하시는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더 생각할 것은 그 당시에 손에 문신을 새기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었는가 하는 것입니다. 본문에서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라고 할 때 그것은 단지 먹물로 잠시 써놓았다는 뜻이 아닙니다. 불도장 같은 것으로 지져서 문신을 새겼다는 의미입니다. 고대에 이렇게 불도장으로 문신을 새기는 사람들은 노예였습니다. 노예들은 손등이나 등에 문신을 새겨서 주인이 누구인지를 알게 하였습니다. 혹시나 도망을 가거나 혹은 길을 잃어버린 노예가 있다면 그 문신을 보고 주인에게 돌려줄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이 말하듯이 하나님의 손에 문신을 새겼다고 할 때 하나님이 노예가 되었다는 뜻일까요? 아닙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의 손에 대해 말할 때 그것은 언제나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을 뜻하기 때문입니다. 이사야 사십 장 십이 절부터 십육 절에서 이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누가 손바닥으로 바닷물을 헤아렸으며 뼘으로 하늘을 쟀으며 땅의 티끌을 되에 담아 보았으며 접시 저울로 산들을 막대기 저울로 언덕들을 달아보았으랴. 누가 여호와의 영을 지도하였으며 그의 모사가 되어 그를 가르쳤으랴. 누가 누구와 더불어 의논하셨으며 누가 그를 교훈하였으며 그에게 정의의 길로 가르쳤으며 자식을 가르쳤으며 통달의 도를 보여 주었느냐. 보라, 그에게는 열방이 통의 한 방울 물과 같고 저울의 작은 티끌 같으며 섬들은 떠오르는 먼지 같으리니 레바논은 땔감에도 부족하겠고 그 짐승들은 번제에도 부족할 것이라. 이처럼 하나님의 손은 전능하신 손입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손을 언제 보게 되었습니까? 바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에서 보게 되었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일 절부터 사 절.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을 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여기서 장차 오실 메시아에 대해 고난당하는 종의 모습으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이사야 오십삼 장을 종의 노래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종인 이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는 자기 손으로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성취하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런데 그분이 이 땅에 오실 때에는 종의 모습으로 마치 손바닥에 주인의 이름을 새긴 종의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자기 손으로 하나님의 깊으신 뜻을 다 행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 손으로 행하신 일이 어떤 일이었습니까? 예수님은 그 손으로 병자들을 친히 어루만지시며 고쳐주셨습니다. 예수님은 그 손으로 떡을 떼어 무리들에게 나눠주셨습니다. 예수님은 그 손을 얹어 아이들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그 손으로 우리 모든 사람들을 위하여 기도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매일 아침 기도하신 그 손은 우리의 이름이 새겨진 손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친히 그 손에 못 박혀 우리 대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 손으로 위대하신 일을 이루셨습니다. 그 손으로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다 성취하셨습니다. 그 모든 것은 우리의 구원을 위한 일이었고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이었습니다. 요한복음에 보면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그 손을 제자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 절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그 후에 의심 많은 도마가 내가 그의 손에 못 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 자국에 넣으며 그 손을 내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라고 했을 때 예수님은 친히 나타나셔서 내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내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이 손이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지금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못자국 난 손을 모아 우리를 위해 기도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이유는 바로 우리의 중보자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기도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여기에서 멈추지 않습니다. 십팔 절 내 눈을 들어 사방을 보라. 그들이 다 모여 내게로 오느니라. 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나의 삶으로 맹세하노니 내가 반드시 그 모든 무리를 장식처럼 몸에 차며 그것을 띠기를 신부처럼 할 것이라. 하나님은 시온에게 믿음의 눈을 들어 보기를 요청하셨습니다. 즉 이제 불평과 원망을 그치고 믿음의 눈을 들어 동서남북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포로로 잡혀갔던 이들이 돌아오기 때문입니다. 그것도 한두 명 겨우 살아서 돌아오는 것이 아닙니다. 십구 절과 이십 절에서 말씀하듯이 시온의 자녀들이 수없이 많이 돌아와서 시온이 거주하기에 부족할 정도가 될 것입니다.
황폐하고 적막한 곳들과 파멸을 당하였던 땅이 사람들로 가득 차 북적거릴 것입니다. 시온은 한때에 자식을 다 잃고 혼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이십일 절 말씀과 같이 시온에게는 많은 자녀들이 생겼습니다. 하나님이 그 전능하신 손으로 이 일을 행하셨기 때문입니다. 계속해서 이십이 절에서 하나님은 놀라운 약속을 주셨습니다. 주 여호와가 이같이 이르노라. 내가 뭇 나라를 향하여 나의 손을 들고 민족들을 향하여 나의 기치를 세울 것이라. 그들이 내 아들들을 품에 안고 내 딸들을 어깨에 메고 올 것이며, 하나님께서 세상 나라들을 향하여 손을 드십니다. 모든 민족들 앞에서 하나님의 기치를 세우실 것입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나의 기치는 원어로 니시라고 되어 있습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 십오 절에도 나오는 이 여호와의 니시라는 표현에서 이 니시는 깃발을 뜻합니다. 전쟁에서는 언제나 지휘관의 깃발을 잘 보고 그것을 중심으로 모여야 합니다. 이처럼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장차 모든 민족들 앞에서 손을 들고 깃발을 드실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 약속이 우리의 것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 역시 여호와 니시를 향하여 손을 들고 기도해야 합니다. 이사야처럼 소망의 미래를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믿음의 기도와 순종을 돕기 위해서 예수님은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그 성령 하나님은 이제 우리 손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이 경험되도록 해주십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면 우리의 손이 닿는 곳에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러하기에 지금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의 전능하신 손에 우리의 이름이 새겨진 것을 믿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손에 문신을 새겨 스스로 낮아지시고 종의 모습으로 오셔서 우리의 구원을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을 그 손으로 행하신 것을 믿어야 합니다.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받아 보내신 성령님께서 우리의 손을 통해서 놀라운 일을 행하실 것을 믿어야 합니다. 이 믿음이 있는 자는 믿음의 손을 모아 기도할 수 있습니다. 모든 믿는 사람들은 삼위 하나님께서 자기 시대에 그 손으로 일하심을 믿고 기도하며 행하였습니다. 우리도 그래야 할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 주변에 시온과 같이 예루살렘과 같이 황폐해진 곳이 있습니까? 이 사회가, 이 국가가, 우리 일터가, 우리 가정이 그러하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렇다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능력의 하나님께서 그 손의 능력으로 우리를 채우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신실하게 당신의 약속을 믿는 자들에게 그 언약을 이루십니다. 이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을 믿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공의, 긍휼만이 아닌 전능하심을 또한 믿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따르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